국회의 긴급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달 가까이 흘렀습니다. 한 달이 지난 걸로 기억을 합니다. 최순실이 박근혜 대통령의 연설문을 대신 써줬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터졌었던 많은 국민들의 분노가 거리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지난주에는 190만이 넘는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 새누리당 해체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엄동설한에 거리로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 새누리당 해체를 외칠 것입니다. 꿈쩍 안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새누리당은 내년 4월 이전에 탄핵은 없다라고 시간 벌기를 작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지금 당장 퇴진해도 모자랄 판에 국회로 공을 떠넘기고 자신은 아무렇지도 않은 듯 다시 청와대 관저로 처박혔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이미 벌써 박근혜 대통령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정상적인 업무를 전혀 하지 못하는 그런 허수아비 대통령입니다. 그러므로 즉각 퇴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 마음을 가지고 새누리당이 탄핵에 적극 나설 것과, 그리고 특검에 거부를 했었던 특검 법안을 기권을 했었던 이 천안의 박찬우 의원도 역시 새누리당 퇴진에 적극 나설 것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환호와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기 전에 구호 한번 딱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새누리당은 해체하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그러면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이렇게 세 번씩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자분들께 잘 보일 수 있게 얼굴에 결의에 찬 모습을 해주시기 부탁했습니다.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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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누리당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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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더 하겠습니다. 박근혜 정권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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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누리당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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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언 두 분을 모셔서 발언을 듣고요. 그 다음에 기자회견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언입니다. 철학을 전공하신 교수님입니다. 김의수 교수님을 모시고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에서 독일 현대철학을 30년 동안 강의한 교수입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가르친 것은 우리는 기본을 지켜야 한다. 우리의 기본은 민주주의다. 나는 현대철학을 강의하지만 이미 근세철학, 어쩌면 고대 시대로부터 민주주의는 인류가 지향한 가장 기본적인 이념이었습니다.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라고 자랑한 지가 이미 오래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빨리 물러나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이번에만큼은 제대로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사회로 만들어가자, 그런 공감대를 국민 모두가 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자리에 언론인들이 많이 와 계신데 이런 위기에 바른 언론과 엉터리 언론이 구분된다고 생각합니다. 천안에 과연 바른 언론이 있는가? 우리는 천안에 좋은 언론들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 위기에 우리와 함께하는 언론인들은 앞으로 천안시를 민주적인 사회로 만들어가는 같은 시민이고 동지가 될 것입니다. 박찬우 의원은 오랫동안 공직생활을 한 분입니다. 이분을 천안 시민들이 국회의원으로 뽑아준 것은 제대로 정치를 해주십사 하는 뜻이었습니다. 이제 초선 의원으로 아직 덜 오염됐을 때 엄청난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본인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우리 천안 시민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박찬우 의원은 민주주의를 지키는 의원이다. 앞으로 천안 시민과 함께 우리 사회에서 기본 질서가 잡히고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그런 정치 문화를 만들어가겠다. 그런 결의를 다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탄핵에 찬성한다. 그런 것을 공개적으로 선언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어려운 철학을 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상식만 지켜도 우리 사회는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은 너무 무력합니다. 야당 국회의원들 지리멸렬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민들이 나섰습니다. 국민들이 나섰습니다. 우리는 국회의원들이 우왕좌왕해도 끝까지 이번에는 시민 명예혁명을 달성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누가 이런 말을 했었죠. 대통령 하나 바꾸자고 이 엄동설한의 거리에 쏟아져 나오는 것이 아니다. 지금까지 적폐되어 있었던 대한민국의 모순을 일순간에 뒤엎어버리기 위해서 우리들은 거리에 나왔다. 이렇게 한 말이 기억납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마음도 그와 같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천안비상시국회의 상임 공동대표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 천안시민사회단체 협의회 공동대표이시기도 한 이윤상님으로부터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엊그제 천안시청에서 국정화 저지 한국사 교과서 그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그날 그 내용 속에 우리가 1945년도 8월 15일 해방 이후 그 다음에 지금까지 약 71년이 흘렀습니다. 그 이승만 자유당 독재 정권에 이어 그 다음에 4.19 혁명을 갈아엎은 박정희, 또 그 친일 친미 4대주의 세력들을 또 등에 업은 공화당 정권과 그 18년간의 장기 집권을 또 몰락 이후에 또 뭐 민정당, 그 다음에 뭐 신한국당, 여태 지금 현재 새누리당까지 왔습니다. 어찌 보면 한국사 국정화 저지가 가장 중요한 게 친일 독재를 청산하지 못한 현재의 모습이 지금 2016년도 지금 한국 사회를 관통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제헌헌법부터 지금까지 민주공화국이라는 공화국 이념을 제창해 왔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공화국은 사적인 이익보다는 공적인 가치체계를 우선하는 나라 체계의 근본을 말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작금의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어찌 보면 국가 존망이, 국가의 시스템이 사익을 위해 동원이 되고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이러한 참담한 상황이 국정농단, 헌법 유린이라는 어떻게 보면 국민들의 가슴에 정말 있을 수 없는 큰 상처를 남겨준 것이 지금 어찌 보면 청산되지 못한 친일 세력들이 지금도 정치, 경제, 사회문화, 심지어 경찰과 군대의 요직을 다 차지한 친일파들, 그리고 그 후손들인 또 친미파들이 지금도 이 사회를 강고하게 움직이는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참담하고 이러한 청산되지 못한 친일 세력들이 지금도 우리 한국 사회를 구석구석 암세포 마냥 독버섯 마냥 지금 갉아먹고 있는 현실입니다. 정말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간단하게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박근혜는 즉각 퇴진하라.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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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명령이다. 새누리당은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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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은 새누리당 비박계 의원들한테, 비박계 의원들이라 하면은 대부분 탄핵에 이렇게 찬성을 하시는 사람들이 많죠. 새누리당 비박계 의원들한테 몇 기관이 어떻습니다.
예, 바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누리당 규탄 긴급 기자회견. 새누리당은 자진해산하고 국민 앞에 참회하라. 새누리당 박찬우 의원은 국민 앞에 사죄하고 범죄자 박근혜 퇴진에 앞장서겠다고 약속하라. 온 나라가 일어났다. 헌법유린, 국정농단, 범죄부역 등 날이면 날마다 파렴치한 범죄 혐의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이제 국민들의 인내도 한계에 달했고 분노는 하늘을 찌른다. 200만의 촛불이 횃불이 되어 즉각 퇴진을 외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는 3차 대국민 담화를 통해 자신을 둘러싼 범죄 혐의는 일체 부인하고 임기 단축을 전제로 한 사퇴를 제시했다. 한마디로 탄핵을 중단하고 임기 단축을 전제로 한 개헌을 국회에 요청한 것이다. 또다시 국민을 기만하는 대국민 사기극을 준비 중인 것이다. 퇴진을 위한 개헌을 주장할 권리도 국회의 책임을 전가할 권한도 박근혜에겐 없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당장 퇴진하는 것이 수백만 촛불과 수천만 주권자들의 준엄한 명령이다. 박근혜는 이미 공범으로 지목된 범죄자이다. 범죄자 박근혜를 감싸고 보호해왔던, 그리고 범죄 행위를 공모하고 실행해왔던 집권여당 새누리당은 당장 해산을 선언하라. 새누리당으로는 더 이상 국민의 뜻을 대변할 수 없음이 명확해졌다.
심지어 천안 갑지역을 대표하는 박찬우 국회의원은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를 수사하기 위한 특별검사법에 기권하며 박근혜 지키기에 앞장서고 있다. 박찬우 의원은 국민의 민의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인지 박근혜를 지키기 위한 국회의원인지, 새누리당 소속 의원들은 지금까지 새누리당 의원으로서 현 정권의 부역한 점을 솔직히 고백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 그 사죄의 첫 길은 국회의원의 자격으로 박근혜 퇴진에 동참하는 일이다. 이는 국민들의 명령인 동시에 새누리당 의원들에게 주어진 마지막 사죄의 기회이다. 여야를 떠나 대통령 임기 단축 등 그 어떠한 권한도 우리 주권자들은 준 적이 없다. 국회는 좌면 오고 좌고우면 말고 중단 없이 탄핵을 진행하야 마땅하다. 매일매일 촛불이 타오른다. 이제 그것은 횃불이 되어 들불처럼 온 나라를 휩쓸고 있다. 국민의 힘으로 범죄자 박근혜를 끌어내리고 그 부역자들도 심판받게 할 것이다. 새누리당은 국민의 명령에 따라 범죄자 박근혜 퇴진에 동참하라. 새누리당 의원들은 국민들의 준엄한 명령을 즉각 실행하라. 천안 시민들은 범죄자 박근혜와 그 부역자들을 청산할 때까지 들불이 되어 함께 타오를 것이다. 2016년 12월 2일 박근혜 정권 퇴진 천안비상시국회의.